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3월 16일 화요일 오후 9시 42분입니다. 보자선 점점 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좀 빠지는 것 같습니다. 분위기 별로 좋진 않네요. 그래요. 30만원 출금 아까 또 완료를 했고요. 거래 내역 몇 개 팔리고 사지고 답니다. 몇 개 없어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6,300만원입니다. 지금 오늘 최하로 봤을 때 최저 가격이 6,200까지도 추락했다가 6,500까지 갔다가 다시 또 추락. 상당히 좀 위아래 움직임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보다도 알트코인들은 꽤 가요. 엠블, 메타디움 이런 것도 상당히 갑니다. 더 황당한 건 이런 겁니다. 지금 디카르고 이런 건 뭐예요? 그냥 그동안에 올랐던 그런 코인들이 전반적으로 좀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많이 추락을 했네요. 쿼크, 플레이드 거의 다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일 황당한 건 제가 봤을 때는 이거예요. 오브스. 이 뭔 그래프가 이래? 이거 너무 설거지가 너무 심했어. 너무 대놓고 설거지를 하네요. 그래요. 좀 그러네요. 아니, 수익을 많이 내시는 방향으로 진행했으면 합니다. 부디 이제 고점에 물리면 안타깝지만 부디 그 전에 잘 빠져나오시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래요. 비트였습니다. 지금 비트가 지금 55,000 선입니다. 지금 아까 보니까 54,000도 한번 몇 번 뚫려가지고 갔던 것 같은데 54,000에서 56,000까지 위아래 움직임이 좀 있었습니다. 과연 또 마진하시는 분들 수익을 잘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위아래 움직임이 심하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좀 그래요. 네. 항상 위험한 게 또 마진이지만 큰 수익을 주는 게 마진이죠. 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저께 비트코인 얘기 중에서 그 제미니 쪽에 거래소 쪽에 이제 19,000원 정도 이제 들어온 게 있었어요. 이게 내부 거래냐 아니면 외부 거래, 진짜 팔려고 온 거래냐, 여기에 대한 논쟁이 좀 있습니다. 예측 시장 같은 데 이제 현재 두 군데가 좀 상당히 지금 주요한데, 한 군데는 이제 글래스노드, 또 한 군데는 이제 크립토퀀트 주경 대표님이죠. 일단 어저께 지금 19,000개 들어온 거에 대해서 이제 주경 대표님 얘기를 하시긴, 요거 찐 거래다, 위험하다, 거래소 정말로 팔라고 온 것 같으니까 조심들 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외부 거래란 얘기죠. 근데 글래스노드는 얘기가 나오고 나서부터 바로 얘기를 한 게 요거 내부 거래다, 잘못 알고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좀 약간 혼란해 하는 것이죠. 내부 거래라고 하니까. 근데 결과적으로 이제 논쟁을 좀 하다가 윌리우가 약간 편을 들었습니다. 글래스노드 편을 들었죠. 그래가지고 잘못된 분석 데이터 때문에 지금 그 내부 거래인데 잘못된 분석 데이터 때문에 좀 큰 하락을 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경 대표님이 나의 영웅, 내가 존경하는 윌리우마저 이렇게 얘기를 하다니 내 데이터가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니 좀 가슴이 아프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신은 계속 지금 외부 거래다라고 하는 그 증거들을 계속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 이제 저희 증거라기보다도 이제 사람들 얘기를 다 이제 추합해서 보고 있는 건데, 일단은 전문가 중에 한 명이 요 지갑이 요게 블록파이 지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걸 지금 링크를 리트윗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블록파이 월렛이다라고 하니까 이 블록파이 월렛이 만약에 진짜로 이게 만약에 제미니 거면은 그 더 문제 아니겠는가, 이런 식의 의문 제기를 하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한두 시간 전에 글래스노드는 다시 자기네 의견들을 확고히 했습니다. 이건 내부 거래가 맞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주경 대표님은 외부 거래, 요건 글래스노드는 내부 거래. 완전히 이건 달려요. 지금 100번을 뭐 거래를 해도 예측자 같은 경우에 99번을 예측이 맞아도 한 번 틀리면 신뢰도가 하락하는 게 이쪽이다 보니까 솔직히 그 두 명 중에 좀 자존심 싸움이에요 지금요. 글래스노드하고 크립토퀀트하고 그러다 보니까 요건 오늘 밤에 실컷 싸우다가 또 내일이면 또 한 하루 이틀 안에 또 정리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뭐 우리들은 보는 게 다니까요. 뭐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지금부터 이제 비트코인 얘기입니다. 뭐 간단하게 정말 또 넘어갑니다. JP모건 얘기를 하는데 올 1분기 때 개미들이 기관을 넘을 거다 얘기입니다. 동학개미, 서학개미, 개미들의 반란이라는 얘기죠. 그래요. 그리고 JP모건은 지금 암호화폐 청산소 시장에 뭐 들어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청산소라는 게 뭐냐라는 건데, 이제 그 장외거래 쪽하고 그 트레이더하고 이제 그 사이에서 이제 유동성을 만들어주는 그런 거라고 합니다. 뭐 돈 되니까 하려고 하는 거겠죠. 뭐 그래요. 발음도 안 되네. 나라별 얘기입니다. 지금 터키 쪽의 얘기인데요. 산업기술부 장관님이 얘기하시기를 그동안 내가 좀 부정적이었는데 요 생각이 좀 바뀌었다. 요거 괜찮은 것 같더라. 근데 사기는 막아야 되니까 규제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정답이죠. 하게 내버려두고 그런 분위기 만들어줄 때 잘못된 거 사기나 먹튀는 방지를 하게 만드는 그 정부죠. 근데 우리나라 정부는 그 박상기의 난을 인정하지 않을 것 같아서 좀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이제 지금 계속 지금 우리나라 정부는 세금을 걷기 위한 쪽에만 좀 많이 혈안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해외 거래 했을 때 세금 피하는 거 이거 잡겠다는 건데 잡을 수 있는 근거도 없고 실력도 없고 아는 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 이제 신고자한테 받겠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제보자한테 포상을 주면서 과태료 매긴 다음에 과태료 일부를 줌으로써 잡겠다는 얘기시죠. 예전에 그 차 신호위반, 카파라치, 쓰레기 투기, 스파라치, 이제 코파라치 나오는 거죠. 아, 세금이니까 세파라치인가? 어쨌건 간에 뭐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만드는 아마 공무원들은 상당히 뭐 이제 느낌으로다가 코인충은 코인충을 잡는다 뭐 이런 식의 느낌으로 만든 것 같아요. 상당히 뿌듯해하겠죠. 본인들이 이런 걸 컨트롤할 수 있는 그걸 만드는 게 더 우선일 텐데 그렇지 못하면서 참 안타깝습니다. 일단 분위기 자체는. 자, NFT 얘기입니다. 지금 NFT가 가장 황당한데 뭐 구글 검색 건수가 많아졌다고 하는 거는 관심이 많았다는 얘기니까 그건 뭐 상관이 없는 얘기고요. 그리고 각종 이런저런 또 카드들이 많이 팔리는 것 같습니다. 뭐 뮤지션, 뭐 연예인, 뭐 다 만들면 다 팔리는 거지 뭐 이래가지고 또 뭐 팔렸대요. 뭐 이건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게임 중에서도 특히 스포츠 선수들 그런 카드들 있잖아요. 무슨 뭐 야구나 뭐 축구 이런 것들 호날두 카드가 막 3억 원에 팔렸대요. 그러니까 이게 가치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는 그래도 솔직히 이해는 돼요. 아, 호날두는 뭐 워낙 세계적인 선수니까 좋다 이겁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돼요. 근데 너무 어이가 없는 건 뭐냐면 일론 머스크가 즉석에서 그냥 지 멋대로 노래를 만들었어요. 그런 다음에 NFT 노래를 만들어서 NFT를 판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이게 팔리겠냐고. 무슨 가치가 있어요 이게. 근데 이걸 사겠다는 거예요. 누가? 저스틴 선이.
아, 이걸 사겠대. 이거를 그냥 막 만든 노래를, NFT 노래를 돈 주고 사겠다는 거예요. 근데 더 황당한 건 뭐냐면은 지금 왜 며칠 전에 왜 비틀이라고 여기 그 NFT 유명한 아티스트 있지 않습니까? 그 뭐 하나 팔아가지고 700억 이상 번 사람 있잖아요. 이 사람이 그 노래를 사겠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아, 내가 이거 210억 원이냐, 그러니까 자기 사겠다 이거죠. 왜냐면 700억을 벌었으니까. 이 비플이라는 사람은 이 사람은 제가 보니까요, 이 NFT 시장이 죽는 걸 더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자기는 아티스트니까 계속 만들어내면 되거든. 그러니까 이 시장을 계속 키우기 위해서 자기가 받은 돈을 계속 지금 다 푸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아프리카 BJ 분들 별풍선 받은 거 다른 친한 연예인 혹은 친하고 싶은 사람한테 막 뿌리듯이 그래서 뿌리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비플 이 사람은 만들면 되거든. 예, 이렇게 만들면 돼요. 그냥 일론 머스크하고 또 도지하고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만들면 또 팔릴 거예요. 이게 또 저스틴 선이 또 산대 또 이걸 또. 그러니까 얼마나 황당한 개판입니까? 재벌 한 명이 들어가가지고 블록체인 쪽 시장을 완전 개판을 만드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어이가 없습니다. 이게 괜찮은 건지도 모르겠지만 더 이상은 좀 NFT 쪽은 신경 쓰고 싶지도 않아요. 인공지능이 로봇이 만든 NFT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좀 그렇습니다. 이게 대체 뭔 의미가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뭐 예술의 세계는 제가 알 수가 없는 거니까요. 뭐 대단한 건 맞는 것 같긴 한데 참 좀 그래요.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라이트 월렛이 나왔는데 라이트 코인에 민불 분위기가 없어요. 제가 지금 지갑에 있는 코인을 굳이 업비트로 오늘 보낼 필요도 없겠네요. 뭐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상당히 지금 분위기는 하락 분위기인데요. 뭐 하락을 한번 찍고 와서도 6천만 원 초반대까지는 뭐 가도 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 아마 이제 알트코인이 쑥 한번 빠지지 않을까 한번 또 고민이 되고요. 저야 뭐 알트가 없으니까 부디 잘 빠져나오시면서 수익을 최대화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돈 좀 많이 버시고요. 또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